창업경진대회 이런 곳에 계속 이제 시도를 하게 됐는데 한 33번의 시도를 했었습니다. 20번 떨어지나 30번 떨어지나 사실 떨어질 때마다 마음이 아프지 않았던 것이 없었어요. 저는 왜 이게 떨어지지? 이건 정말 나오면은 정말 세상에 도움이 될 만한 아이템인데 라고 이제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제조 기반의 초기 스타트업의 창업 성공을 도와주는 테크스튜디오 대표 황은기입니다. 테크스튜디오가 하는 일은 3D 프린터를 활용한 시제품 제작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아이디어든 있으시면 경험 많은 디자이너와 개발자들이 같이 고민을 해서 여러분들의 기회비용들을 최대한 줄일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시장이 굉장히 좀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중이에요. 크게 3D 프린터 시장을 네 가지로 나누게 되는데요. 이제 첫 번째로 일단 장비, 두 번째가 재료, 세 번째가 서비스, 네 번째가 교육, 이렇게 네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접근하는 시장은 이런 서비스 분야로 이제 저희는 접근을 하고 있고요. 주로 이제 저희를 찾아주시는 고객들은 제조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그리고 제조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찾게 되고요. 저희는 이제 이 3D 프린터를 활용을 해서 그러니까 실제 제품이 나오기 전에 좀 더 비용을 낮출 수 있는 그런 용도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학창 시절을 생각을 해보면 그냥 평범한 학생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성적도 이렇게 좋지는 않았고, 제가 중학교 1학년 때 IMF가 터졌었거든요. 부모님과 대화할 수 있는 어떤 기회가 많이 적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앞으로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겠고 어떻게 돼야 되겠고 어떤 사람이 돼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질 못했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뭐 먹고 살기도 어려웠던 시기여서 창업에 대해서는 사실 꿈도 못 꾸고 있었고요. 그리고 그런 길이 있다는 것조차도 사실 몰랐습니다. 막 구체적으로 뭐가 돼야겠다라고 했다면은 그냥 단순히 엔지니어가 되고 싶었어요. 과학자. 이 세상을 뭔가 바꾸고 싶어? 이런 생각을 좀 했었던 것 같아요. 좀 늦공부 같았어요. 그래서 이제 고등학교 3학년 여름방학 때 갑자기 공부를 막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아, 내가 좀만 더 하면은 좀 성적이 좀 오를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해서 저는 재수를 이제 결심을 했고, 이제 재수를 하다 보니까 성적이 너무 많이 오른 거예요, 사실. <laughs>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이제 상향 지원을 다 하다가 어쩔 수 없이 삼수를 하게 됐습니다. 다 떨어졌어요. 입시 실패를 해가지고요. 삼수는 이제 헐렁헐렁하게 하다가 좀 성적에 맞춰서 들어간 곳이 이제 정보통신공학과였고, 그게 이제 상명대학교 천안 캠퍼스였었습니다. 근데 이제 가서 이제 실제로 학업을 하다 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어떤 그 캠퍼스 라이프와는 굉장히 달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이제 과감하게 자퇴를 결심을 했고 IT 회사에 취업을 하게 됐습니다. 소프트웨어가 ERP 개발 회사로 이제 들어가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전사적 자원관리로 회사에서 돌아가는 모든 것들을 다 데이터화 시켜가지고 저장을 시키는 그런 역할입니다. 소프트웨어 개발을 처음 이제 막 배우기 시작하면서 유지보수를 개발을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개발에 흥미를 좀 많이 느꼈었고, 그러다가 이제 그 다른 회사의 어떤 그 좋은 제의가 들어와서 공장 자동화 시스템 구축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마련이 되었어요.
그때 돈도 상당히 좀 많이 벌었었어요. 삼성전자의 이제 1차 벤더에 들어가서 사실 보너스만으로도 이제 먹고 살 수 있을 만큼 굉장히 돈을 많이 벌었었는데, 근데 이제 주말에도 일하고 과연 이렇게 경직된 기업 문화 속에서 내가 일을 하고 있는 게 과연 옳은 것인가. 친구가 죽었는데 장례식을 가지 못하는 그런 주변 사람들을 보면서 이 일을 하는 것이 과연 옳을까? 저는 사실 그런 삶을 살고 싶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돈을 많이 벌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1년도 채 안 되는 상태에서 퇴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좀 더 저의 시간을 쓸 수 있는 개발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라고 해서 고민 찾던 중에 이제 아시는 형님이 또 이제 그 앱 서비스를 하셨었거든요. 근데 그분이 그 웹 개발도 이제 같이 진행을 하면서 아, 내가 웹 개발도 예전에 좀 했었었지라는 어떤 기억을 더듬어서 이제 그 회사에 들어가게 됐고, 거의 월급이 5분의 1 토막이 났어요. 20% 정도밖에 받지 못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 생활이 굉장히 행복했습니다. 제가 할 수 있었던 그런 일들도 할 수 있었고 제 시간을 자유롭게 쓸 수 있었던 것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이제 그분이 이제 하시는 말씀이 개발자는 창업하기가 굉장히 쉽다고 이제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그리고 때마침 저희들한테 들어왔던 그런 개발건들도 플랫폼 개발이 굉장히 많았었어요. 제가 이제 15년도, 16년도 이제 개발을 좀 했었으니까 그때 이제 들어왔던 아이템들이 제가 봤을 때는 너무나 간단하고 단순한 아이템인데 이것도 창업을 하네? 라는 관점에서 일단 창업을 쉽게 생각을 좀 했었습니다. 일단 창업을 하면서 좀 어려움을 많이 느꼈었던 점은, 창업을 시작을 할 때 정부 지원 사업을 받아서 시작을 해야 된다고 얘기를 들었었어요. 창업경진대회 이런 곳에 계속 이제 시도를 하게 됐는데 하는 것마다 족족 다 떨어지는 거예요. 한 33번의 시도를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진짜 하나도 된 게 없었었는데 사실 떨어질 때마다 마음이 아프지 않았던 것이 없었어요. 20번 떨어지나 30번 떨어지나 아 진짜 나는 이것밖에 안 되는 것인가 라고 정말 좌절감에 들기도 했었지만, 저는 왜 이게 떨어지지? 이건 정말 나오면은 정말 세상에 도움이 될 만한 아이템인데 라고 이제 생각을 했었거든요. 저의 표현으로는 이제 개발자적 관점에서 창업 아이템을 이제 바라본다고 표현을 하는데, 개발자적 관점은 오로지 제품과 서비스밖에 없어요. 정말 아름다운 제품과 멋진 서비스가 나옵니다. 이것 말고는 정말 완벽한 게 없을 정도로 기획이 됐는데 문제는 그거였어요. 제품과 서비스를 쓸 사람이 없던 겁니다. 그때 당시에 아이템이 3D 프린터 도면거래 플랫폼이었었습니다. 3D 프린터를 하고 싶은데 나는 도면을 그릴 실력이 없으니 도면을 다운받아서 출력을 하자라는 굉장히 단순한 어떤 비즈니스 모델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시장 조사를 하게 되면서 제 주변에도 집에 3D 프린터 있는 사람들이 그 손가락에 꼽을 정도예요. 대부분이 없으시죠. 그때 정확하게 고객의 문제를 짚게 됐어요. 그래서 제 가설을 다시 세웠죠. 초기 창업자들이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 그리고 인프라 구축이 안 돼 있다. 그리고 어떻게 제작을 해야 될지 모른다 였었어요. 창업자들은 제품 제작을 하기가 어려우니 기술과 경험을 공유를 해서 우리가 직접 제작을 해드리자. 그때부터 제가 프로모션을 좀 진행을 했었어요. 저희도 초기다 보니까 저희에게 맡겨주신 분은 재료값만 받고 해드리겠습니다 라는 파격 제안을 해드렸었죠. 그렇게 뭐 2건, 3건, 뭐 6건 이렇게 늘어나게 되면서 이제 아시는 창업자들이 그런 어떤 제품 개발에 굉장히 큰 관심과 신경을 이제 써주시는데 인정을 해주시고 주변에서들 많이 맡겨주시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2019년도에 약 6달 정도밖에 이제 창업 활동을 하지 않았지만 한 1억 3천 정도의 매출을 낼 수가 있었어요.
꿈꾸는 메이커스 프로젝트는 교육 여행 전문 기업인 이제 인사이트 투어 이제 조충근 대표님과 함께 진행하던 프로젝트였습니다. 우리의 어떤 아이디어가 한번 눈으로 현실화되는 거를 보여주고 싶다 해서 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꿈꾸는 것을 현실화시킨다 해서 꿈꾸는 메이커스라는 어떤 단어가 탄생이 되게 되었고요. 신기하잖아요. 일단은 내가 생각했던 게 바로 나오게 되니까. 근데 학생들하고 이렇게 꿈꾸는 메이커스를 진행을 하면서 느꼈었던 점은 습득력이 정말 빠르다예요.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저희 이제 어른들하고도 이제 교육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멘토링을 하거나 이제 이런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다 보면은 내가 이걸 못하는데라는 생각부터 먼저 하게 되거든요. 학생들은 근데 그렇지가 않아요. 이거 한번 해보지 하고 본인들이 찾아봐가지고 이 정도까지 모델링을 완성을 시켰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꿈꾸는 메이커스의 성과라고 이제 보여지고, 근데 이제 제가 사회생활을 해보고 창업을 이제 해보면서 공부를 위해서 뭔가를 하기보다는 세상에서 학위를 요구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좀 많았었어요. 그렇게 해서 사실 저는 이제 개발자로 있으면서 이미 전문학사 학위를 취득을 했었어요. 창업을 이제 하게 되면서 이걸 경영학으로 이제 전환을 이제 하게 됩니다. 근데 경영학이 경영학 개론만 있던 게 또 아니었더라고요. 마케팅 원론이라든지 마케팅 학개론이 또 있었고, 그다음에 재무회계, 세무, 세법 이런 것들을 배우게 되면서 내가 몰랐던 이 세상에 정말 필요한 것들이 너무나 많았구나라는 걸 느끼게 됐고, 주사위를 그냥 굴리라고 하면은 정말 재미가 없이 굴릴 거예요. 근데 아마 어렸을 때 뭐 부루마블이라든지 모두의 마블을 한 번씩들은 다 하셨을 거예요. 근데 모두의 마블은 목적이 주사위를 굴리는 데 있는 게 아니라 땅을 사서 상대방의 그 돈을 가지고 오고 그 재산을 불리는 데 있죠. 그러니까 이 공부라는 거는 하나의 어떤 수단이었었는데 공부가 목적이 돼버리니까 이게 수단과 목적이 이상하게 돼버리는 거예요. 나중에 이제 저도 이제 창업을 하면서 정말 재미없게 공부를 하다가 최근 들어가지고 진짜 이게 내 생활, 삶과 정말 밀접하게 연관이 돼 있구나라고 느끼게 된 순간부터 정말 공부가 재밌어졌고 지금도 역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제 주변에 이제 선배 창업자들에게 저희 고민을 많이 털어놨었어요. 멘토가 창업에 매우 중요하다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도 이제 받은 게 많은 것처럼 저 역시도 멘토링 활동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아까 존경하는 멘토님 중에 그 박정용 멘토님이 계시다고 했는데 그분이 가끔씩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스타트업은 초식동물이다. 모여 살아야 된다. <laughs> 이제 대기업처럼 이제 육식동물 같이 혼자서 이제 다 이제 씹어먹고 뜯어먹고 사냥하는 그런 거와는 달리 우리는 누구 한 사람은 망을 봐야 되고 누구 한 사람은 물을 먹고 풀을 뜯고 그 풀을 뜯었던 사람이 다시 또 망을 봐주는, 그렇게 서로 간에 이제 그 군락을 이뤄가지고 서로가 잘하는 어떤 역할들을 좀 수행을 하면서 동반으로 성장을 해야 되는 게 스타트업이라고 그 말씀을 하셨던 게 기억이 납니다. 테크스튜디오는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창업기업의 성공 파트너가 되고 싶습니다. 처음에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테크스튜디오는 여러분들의 창업 성장을 돕습니다라는 말과 같이 엑셀러레이터가 하는 역할들이 바로 그런 일들이거든요. 엑셀러레이터가 시설이나 공간을 대어주고 교육과 비용과 인프라들을 구축을 대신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엑셀러레이터거든요. 그리고 약간 좀 먼 미래긴 하지만 창업으로부터 10년 뒤니까 한 7년 뒤? 7년 뒤에는 저희가 이제 창업보육센터를 운영을 하는 게 목표입니다.
지금의 위워크나 이제 패스트파이브 같이 창업 공간을 내어주고 거기서 저희 전문가들이 이제 포진을 해서 어떤 아이디어든 가지고 오시면 제작을 해드리는 역할을 하고 싶고, 테크 스튜디오가 테크 스튜디오인 이유가 사실 거기에 있습니다. 저희의 기술과 경험을 공유해드리는 공간이 테크 스튜디오입니다. 나에게 도전이란 나의 가치를 높이는 것이다. 도전이 한 번만으로 끝나지는 않거든요. 60세가 되어서도 무엇이 되는지 궁금하다면은 도전은 지속돼야 된다고 봐요. 그 도전을 멈추는 순간 제 자신이 늙어버릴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 도전은 어쨌든 지속되어야 하고 남들이 하지 못하는 그런 부분들 할 수 있게끔 하는 정말 좋은 수단이라 생각을 합니다.